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199일, 내일이면 꼭 200일이 됩니다. 이제서야 세월호 특별법이 합의됐습니다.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은 오늘 원내대표 등 지도부 3인이 이른바 3+3 최종 협상을 벌였습니다. 국회 나가 있는 중계 카메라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윤이나 PD. 자, 이른바 세월호 3법 협상, 조금 전에 결국 타결이 됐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여야 원내 지도부가 제 뒤로 보이는 협상장에서 오늘 오후 4시경부터 4시간 동안 협상을 벌인 끝에 법안이 타결됐습니다. 여야는 세월호 특별법을 비롯해 정부조직법, 유병언법 이렇게 세 가지 법안에 대해 합의했는데요. 새누리당 이완구, 민주연합 우윤근 원내대표를 비롯해 양당 정책위의장, 원내수석 부대표가 참여한 3+3 회동에서 막판 타결을 이뤄냈습니다.
네, 막판에 좀 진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쟁점이 뭐였습니까?
네, 여야는 미리 세월호 특별법 협상을 완료해 놓은 상태에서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놓고 막판 협상을 벌였습니다. 국민안전처 산하에 구성되는 해양경비안전본부와 중앙소방본부의 인사와 예산의 독립성을 부여하는 문제를 놓고 여야가 막판 협상을 벌였습니다.
자, 협상 합의 내용이 발표가 됐더군요. 어떤 내용이 발표됐습니까?
네, 방금 전 8시 30분에 새누리당 이완구, 민주연합 우윤근 원내대표가 공식적으로 합의 사항을 발표했습니다. 새누리당 이완구 원내대표는 이번 세월호 특별법안으로 다시는 세월호 참사와 같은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우윤근 원내대표는 오늘 합의안이 세월호 유가족들에게는 부족함이 많을 것이라며 유가족들의 이해를 구했습니다. 이어 우 대표는 세월호 특별법을 통해 세월호의 진상을 꼭 밝혀내겠다고 말했습니다. 발표 내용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양당 합의사항, 양당 2014년 9월 30일 합의사항에 따른 세월호 3법, 세월호 특별법, 정부조직법, 유병언법 처리를 위해 다음같이 합의하고 11월 7일 본회의를 개최하여 관련 법률안을 상정하여 처리하기로 하였다. 세월호 특별법 내용을 먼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월호 특별법 먼저 낭독할게요. 세월호 특별법 합의사항 1. 4.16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이하 위원회라 한다. 위원은 총 17명을 하며 이중 상임원 5명으로 한다. 이때 여야가 각 5명, 상임원 각 1명을 포함하여 추천하여 국회가 총 10명을 선출하고 여야 5명씩 추천한다는 얘기입니다. 대법원장 2명, 상임위원 1명을 포함해서 대한변호사협회장 2명, 그것도 상임위원 1명을 포함합니다. 을 지명하며 희생자 가족 대표에서는 3명, 상임위원 1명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선출한다. 위원회에서는 진상규명 소위원회, 안전사회 소위원회, 지원소위원회를 둔다. 3. 위원장은 희생자 가족 대표회가 선출하는 상임위원회 맡고 사무처장을 겸하는 부위원장은 여당이 이 추천으로 국회가 선출한 상임위원이 맡는다. 진상규명 소위원장은 야당 추천으로 국회가 선출한 상임위원이 맡는다. 4. 위원회의 의사는 공개를 원칙으로 하되 위원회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공개하지 않을 수 있다. 5. 위원회의 구성을 마친 날로부터 1년 이내 활동을 알려야 하나 위원회 의결로 1회에 한하여 6개월 이내 활동기간을 연장할 수 있고 종합보고서와 백서 작성 및 발간을 위하여 1회에 한하여 3개월 이내에서 활동기간을 추가로 연장할 수 있다. 6. 사무처 직원 중 3급 이상은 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위원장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하고 4, 5급은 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위원장이 임명하며 6급 이하는 사무처장의 제청으로 위원장이 임명한다. 7. 청문회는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거나 계속 중인 재판 또는 수사 중인 사건을 소추하여 소추에 관여할 목적으로 실시돼서는 아니 된다는 규정을 둔다. 8. 위원회는 4.16 세월호 참사와 관계가 있다고 인정되는 장소와 시설에 출입하여 자료나 물건에 대하여 실지조사를 할 수 있고 이때 4.16 세월호 참사와 관계가 있다고 인정되는 자료 또는 물건을 제시할 것을 요구할 수 있다. 이 경우 자료 또는 물건의 제시를 요구받은 자는 지체 없이 응해야 한다. 9.
9번까지 읽었습니다.
이렇게 조사 대상자 자료 제출 등 거부 사유로는 형사소송법 제10조부터 제112조까지와 제149조를 준용하되 거부 사유를 소명하게 하고 청문회 증인, 참고인의 증언 등 거부 사유로는 국회에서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 제3조 및 4조를 준용한다.
이제 9 다음에 10이 돼야 될 차례인데 이 조문 순서를 앞뒤로 정리하다가 10이 빠지고 11부터 됐습니다. 됐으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11. 정당한 이유 없이 청문회에 출석, 선서, 증언하지 않거나 허위의 증언을 한 증인에 대하여는 형사처벌한다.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그렇게 됐습니다. 12. 위원회는 결정적 증거자료를 보유하거나 정보를 가진 것으로 인정되는 사람이 정당한 이유 없이 2회 이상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는 경우에는 동행명령장을 발부할 수 있고 이를 위반하는 경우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
13. 희생자 한 명당 한 명의 대표권을 인정하는 희생자 가족 대표회의에서 3분의 2 출석에 3분의 2 찬성으로 위원회의 위원을 선출하게 한다. 14. 9월 30일 양당 원내대표 간에 있었던 세월호 특별법 여야 합의안에 따른 특별검사 후보군 선정에 있어서 새누리당은 사전에 유족들과 상의하여 명시적으로 반대하는 후보는 제외하도록 한다. 15. 이 15항은 여야가 합의에 다 관여되는 것은 아니고 새정치민주연합만 관련되는 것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특별검사 선정에 있어서 유족 참여를 보장하기 위하여 새정치민주연합의 정책위 의장, 원내 수석부대표, 특별법 TF 의원과 유족 대표, 유족 대리인을 구성원으로 하는 5인 협의체를 운영하여 조사위원회 위원, 특별검사 후보 추천위원회 위원, 특별검사 후보군을 선정한다. 16. 여야는 세월호 참사 관련 피해자 및 피해 지역에 대한 배보상과 지원에 대한 논의를 즉시 실시한다. 17. 이 합의사항에 포함되지 않은 기타 사항에 대해서는 이미 진행된 세월호 특별법 TF에서 논의된 결과를 따른다.
네, 지금 방금 특별법에 관한 합의 내용을 들어보셨습니다. 양당 정책위 의장, 민주연합의 백재현 의장이 먼저 얘기를 했고요. 이어서 주호영 새누리당 정책위 의장이 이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 특별법에 관한 합의 내용부터 구체적으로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상조사위원회하고 특검, 이렇게 이원체제로 확정이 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진상조사위원회와 특검은 각각 따로 활동하게 되는데요. 진상조사위원회는 위원회 구성을 마친 날부터 1년 이내에 활동을 해야 하며 위원회 의결로 6개월 동안 활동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또 진상조사위의 조사건에 대한 내용은 정당한 이유 없이 청문회에 불출석하고 선서를 하지 않을 경우 형사처벌하기로 결정했고, 결정적인 증거자료를 보유한 것으로 인정되는 사람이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을 거부할 경우 동행명령장이 발부되고 이를 위반할 경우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네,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동행명령장을 발부한다고 하면 혹시 또 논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특검 후보 추천 문제가 사실 쟁점이었죠. 어떻게 최종 정리가 된 겁니까?
네, 여야가 추천해 특검 후보군을 구성하게 되는데요. 특검 후보군 구성에 유가족을 참여시킬지 여부가 세월호 특별법의 핵심 쟁점이었습니다. 여당은 유가족이 반대하는 특검을 추천하지 않는다는 별도의 협약을 맺기로 했고, 야당은 유가족과 유가족의 법률 대리인이 포함된 별도의 협의체를 구성해 유가족을 특검 후보 추천에 참여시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새누리당이 최근에 들고 나온 문제입니다. 조사위원회의 위원장 선출 문제, 어떻게 결론이 났습니까?
네, 특별법으로 구성되는 진상조사위 위원장은 희생자 가족 대표회의가 선출하는 상임위원이 맡게 됐고요. 대신 사무처장을 겸하는 부위원장은 여당 추천으로 국회가 선출하는 상임위원이 맡기로 했습니다.
정부조직법 문제 때문에 결국 시한 막판까지 몰렸습니다. 10월 마지막 날 시한까지 오게 됐는데요. 해경과 소방방재청, 결국은 해체로 결론이 났군요.
네, 그렇습니다. 해양경비안전본부와 중앙소방본부의 인사와 예산의 독립성을 부여하는 문제로 막판 협상을 벌였는데요. 결론적으로 정부조직법 개정안은 야당이 정부 여당의 원안을 대부분 수용하는 쪽으로 결론났습니다. 정부 여당 안대로 신설되는 국가안전처를, 국민안전처를 총리 산하에 두고 해양경찰청과 소방방재청을 국민안전처 산하 해양경비본부와 소방재난본부로 흡수, 편입하기로 했습니다. 대신 해양경비안전본부와 중앙소방본부는 차관급 직위를 갖고 국민안전처 장관의 지휘 아래 인사와 예산의 독립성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이 합의된 내용이 법으로 본회의를 통과하는 시점은 언제입니까?
네, 여야는 다음 주 오는 7일 정기국회 본회의를 열고 오늘 합의한 법안들을 통과시키기로 합의했습니다.
11월 7일에 통과가 되는군요. 오늘 타결 소식을 유가족들도 들었을 텐데요. 아직 반응이 나오기에는 좀 이른 시간이죠?
네, 여야 협상안이 방금 전 발표됐기 때문에 가족대책위의 반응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세월호 가족대책위는 여야의 가합의안에 대해 미흡하다는 평가를 내렸지만 반대 입장은 따로 보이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국민TV 뉴스 윤이나입니다.